중소 중견기업의 지식재산권을 확보하기 위해 특허청이 나섰습니다.
다 해가지고
김영민 특허청장은 지식재산권 관점의 연구개발 전략 사업에 대한 성과를 확인하기 위해 전동공구 제조업체를 방문했는데요. 여기서 잠깐! 도대체 지식재산권 관점의 연구개발 전략 사업 IPR&D란 무엇일까요? 미래 글로벌 기업의 연구개발 현장에 특허 법인과 지식재산권 전문가들이 찾아가 컨설팅을 해주는 사업입니다.
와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저희들은 구체적으로 외국화에
최근 이 업체의 전동공구가 해외 경쟁사로부터 문제 제기를 받았는데요.
업체의 용역을
업체 관계자는 이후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 색채 상표 분쟁에 대한 대응 방법과 디자인 자문 컨설팅, 그리고 새로운 특허 출원 지원도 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BLDC 그겁니까?
요것은 BLDC는 아니고요.
예.
저희들이 요런 BLDC를 지금 개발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거 손에 집에서 쓸 수도 있겠습니다. 좀 더 가볍고 하니까. 애써서 만든 이런 제품들이 이 특허 문제에 휘말리지 않고 글로벌의 정말 강소기업이 될 수 있도록 정부가 많은 지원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지식재산권을 기반으로 글로벌 강소기업이 되는 그날까지 모두 힘내세요.